안녕하세요. 바른게임 들어준 쌤, 바게트 쌤입니다. 지난번에는 물이 없어서 씨앗이 제대로 심어지지 않았었죠. 씨앗을 심기 위해서는 경작할 땅 옆에 물이 있어야 해요. 우리가 항상 미션을 시작하기 전 에이전트를 불러오기 잊지 말고 소환해주세요. 물길을 만들 곳에 에이전트를 소환해주세요. 에이전트에게 물이 있어야 물길을 만들 수 있겠죠? 에이전트에게 물이 있는지도 확인해주세요. 없다면 미션장 앞 상자에서 물을 꺼낸 뒤 에이전트에게 전달해주면 됩니다. 물길을 만들어 물을 고여놓지 않고 땅 위에 바로 물을 놓는다면 물이 땅 위에 씨앗들을 모조리 쓸어가고 말 것입니다. 에이전트가 땅을 파고 물길을 낸 후 한가운데 물 양동이를 사용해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. 발 밑에 블록을 파괴한 후 앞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. 미션장의 가운데까지 몇 칸인가요? 반복 블록을 이용해 몇 칸을 파줄 것인지 입력해주세요. 이제 에이전트가 가운데 물 양동이를 활성화시켜 물을 부어줄 거예요. 발밑에 땅을 파주고 에이전트의 슬롯을 활성화시킵니다. 물이 몇 번째 슬롯에 들어있는지 확인한 후에 값을 입력합니다. 그리고 꼭 아래로 물을 내려놓아야 물이 밖으로 넘치지 않습니다. 절반 왔으니 이제 절반만 더 가면 되겠네요. 조금 더 쉽게 앞에 만들어 놓았던 절반 물길 코드를 복사해서 넣어주면 간단합니다. 물길 파기. 오, 잘하고 있어요. 물길이 생겼습니다. 자, 대단해요. 밭의 양쪽에 모두 물길을 파봅시다. 물이 넘치지 않고 잘 고여서 흐르고 있네요. 메말랐던 땅이 촉촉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물길을 만들어 주었으니 작물이 잘 자랄 수 있겠네요. 작물이 다 자랐다면 수확해 줘야겠죠. 수확하는 코드를 만들어 봅시다. 수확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하면 에이전트가 작물을 수확하는 코드를 작성해 볼 거예요. 수확하기 위해서 블록을 파괴하는 코드 블록을 사용합니다. 나오는 블록을 모두 수집한 후 앞으로 이동하고 이것을 열한 번 반복합니다. 어? 왜 열한 번이죠? 열한 칸의 씨앗을 뿌렸기 때문이죠. 먼저 에이전트를 소환한 후 수확을 해봅시다.
수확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빠르고 쉽게 수확이 되었습니다. 넓고 큰 밭을 만들어도 우리 에이전트가 있다면 문제가 없겠네요. 자, 이제 이쪽에서도 에이전트를 소환해서 수확해 보겠습니다. 어이쿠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자, 이제 수확한 아이템을 확인해봐요. 수확 완료.